어린이날인 오늘 오전에는 맑은 날씨를 보이겠습니다. 오후부터는 기압골의 영향을 받으면서 점차 흐려지겠는데요. 밤부터 내일 새벽 사이엔 산지와 동쪽 지역을 중심으로 빗방울이 떨어지겠습니다. 기압골의 발달 정도에 따라서 비가 더 내릴 가능성이 있겠는데요. 기상정보를 꼼꼼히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어린이날이자 여름이 시작된다는 절기상 입하인데요. 기온은 어제와 비슷하겠습니다. 대부분 지역의 낮 최고 기온이 20도를 웃돌겠고요. 미세먼지 농도는 좋음 수준 보이며 공기는 깨끗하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현재 기온 남부가 17도, 북부가 15도, 서부가 14도, 동부가 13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북부와 동부가 22도, 서부와 남부가 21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오늘 도서 지역은 대체로 흐리겠고요. 현재 기온 16도 선에서 출발하고 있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1에서 2m로 일겠고 내일까지 대부분 해상에는 안개가 짙게 끼겠습니다. 해상 안전사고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아침 제주공항은 맑은 가운데 항공편은 정상 운항되고 있습니다. 주간 날씨입니다. 금요일에 비가 시작돼 토요일까지 이어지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